예, 안녕하세요. 직장인 장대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단기 스윙 계좌를 운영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스윙 계좌는 단타가 아니라서 계속 보지 않아도 됩니다. 직장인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으로 한번 제작해 보았고요. 제가 메인으로 하는 단타 계좌와는 별도로 최근에 이슈가 되는 테마를 길게 보유하자는 생각으로 계좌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작년에 큰 시세를 주었던 키트주들이 움직이기 시작했고요. 그래서 이 키트주들이 다시 한번 돌아가면서 순환매를 할 거라는 생각으로 시나리오로 접근했습니다. 근데 키트주가 너무 많다 보니 뭐가 먼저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래서 여러 종목을 골고루 균등하게 매수를 하는 작전을 펼치고 있고요. 뭐 장바구니 매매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서브 계좌를 뭐 단기 수익 계좌 하나를 제가 투자금 이백만 원으로 시작했고요. 지금 벌써 수익이 이제 꽤 큰 편입니다. 벌써 뭐 한 삼십만 원 수익이 났는데요. 일주일 조금 넘었거든요. 그래서 뭐 지금 지수가 굉장히 좋아서 잘 가고 있는 거고, 지수가 폭락하거나 뭐 키트주 열풍이 끝나면은 전량 매도할 예정이고요. 스윙 계좌는 종종 결과를 공유하겠습니다. 그리고 키트주 시세가 끝나더라도 다른 테마군이 형성된다면 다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 키트주 차트가 되게 현재 괜찮은데요. 이 일봉 차트가 지금 이렇게 바닥을 오른 차트들이 대부분입니다. 그리고 뭐 수젠텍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이디지씨도 그렇고, 차트가 대부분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골고루 매수를 했고요. 순서를 모르기 때문에 매매를 하는 거고, 그리고 제가 요 종목들의 매매 타점도 공유해 보겠습니다. 예, 랩지노믹스가 시세를 제일 먼저 줬고요. 요때 매수해서 요때 뭐 적당히 주면 팝니다. 그리고 그 매수금으로 또 다른 종목을 사는 것이죠. 그리고 진원생명과학도 매수해서 조금 수익 내고 조금 팔고, 다 팔지 않습니다. 분할 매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진매트릭스도 이때 사서 오늘 좀 팔았고요. 그리고 시스웍도 요때 사서 분할 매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양약품우도 이거 사서 조금씩 팔고 있고요. 그리고 오늘은 이제 수젠텍이 상한가 가면서 좀 팔았고, 그래서 이 그 수익금을 다시 오늘 이디지씨랑 엑세스바이오에 들어갔습니다. 엑세스바이오는 약간 상따를 했고요. 그렇게 해서 여기 또 수익이 나면은 또 재투자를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. 뭐 직장 다니면서 이렇게 매매하니까 상당히 편합니다. 편하고 뭐 지금은 단기간으로 할 거긴 한데 언젠가는 투자금이 커지면은 좀 더 이런 매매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서 미리 조금 연습한다는 차원에서 하고 있고요. 아, 그리고 단타는 저 계속 하고 있습니다. 메인 계좌는 계속 하고 있고, 메인 계좌 수익도 뭐 간단하게 궁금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서 공개하겠습니다. 예, 이거는 그 제 메인 단타 계좌 오늘 수익인데요. 금요일 손실을 좀 메꿨고요. 뭐 오후에는 저 일을 한다고 이제 좀 뭐 뇌동매매 하지 않았고, 어, 이번 주 사 일 남았는데 어, 마무리 잘해서 한 달 수익, 누적 수익 괜찮게 나오도록 어, 차분하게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오전에 제가 매매 영상을 녹화는 했는데 사실 이거를 이렇게 올리는 게 이렇게 별 도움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뭐 보는 분도 없을 것 같고, 이게 제가 여러 종목을 하다 보니까 뭐 타점을 제가 뭐 보여드리는 것도 아니라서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고, 제가 매매를 좀 종목을 줄이고 나서 좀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으면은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